7795네.
가능?
77. 아. 어, 7013.
그 자리 안 돼요. 7번에 왼쪽 거. 네. 안 돼요. 네. 아니, 충전기가 충전이 안 돼요.
신차가 떠난다.
7013.
신차.
신차네. 7013인데 너무 오래된 게 많아. 얘도 연식이 꽤 많네.
응. 이 차는 15년식이야.
파란색.
여기에 파란색 버스는 752번밖에 없어.
7736이네?
어. 얘는 새로운 걸 안 뽑는다. 어, 얘 태그리스네 얘?
응, 그러네. 태그리스.
아, 얘 원버스구나. 투버스는 없나?
7738.
이건 새로운 게 아닙니다.
아.
7736.
내가 찍으니까 눈치가 보이는 건가? 어, 넌 여기 서는지 몰랐.
어, 뒤에 뭐가 나온다.
7737.
761.
아, 뒤에는 주차하네. 7766. 아, 7611.
7017. 테두리 버스가 많지 않네.
36대래.
아, 잘 내고 있어.
이 남대문 시장 가는 거 몰랐어?
몰랐지? 완전 있으니까? 저건 쓰던 버스 같은데? 나가는 버스가 아니야. 아, 나가는 버스? 아니구만. 쓰는 버스지? 어우씨. 아저씨.
저거.
아, 근데 나 들어가는 거.
나는 저렇게 못 넣을 텐데, 사이에. 대박이다, 근데. 와, 7016 나왔다. 화이버드, 화이버드.
그럼, 70.
화이버드. 7016 화이버드.
음.
내가 좋아하는 버스.
내가 좋아하고, 내가 사랑하고,
빵명. 오, 우리가 탔던 차. 우리가 탔던 차 떠난다. 바이바이. 바로 나오네.
차종이 틀리니까, 차가 틀리니까 그런 거.
아니, 나 뒤를 확인해가지고.